엠 포고요. 요거는 이제 부분 변경 막 나왔을 때 Velvet Orchid Edition이라고 해서 판매됐던 모델이고, 현재는 요 색깔은 구매 못해요. 그냥 뭐 대신 보여드리는 거고, 그게 없으니까. 지금 M 자체가 다 귀합니다. 엠 포든 엠 쓰리든 엠 포, 엠 파이브든 뭐 엑스 식스 엠도 마찬가지고, 좀 있는 거로 좀 바로바로 하셔야 됩니다. 리스만 되니까요. 좀 리스 쓰실 분 알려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이게 또 없어서 못 사는 차거든요. 갑자기 또 입향도 많이 줄었고 대수도 많이 줄었기 때문에 뭐 컨버도 마찬가지고 쿠페도 마찬가지고 재고 자체가 없습니다. 뭐 아시겠지만은 이제 실내 디자인이 이렇게 송풍구 디자인이 바뀌었고요. Ambient light도 들어가 있고, 이게 deflector를 제거하게 되면 사 인승으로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, 저 홈에다가 deflector를 끼우게 되면은 이 인승 컨버로도 즐겨보실 수가 있고, 근데 컨버는 이 인승 타시는 게 맞습니다. 사 인승 컨버랑 이 인승 컨버랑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. 레이저 테일 램프로 바뀌었고, 쿠페든 컨버든 있는 거 좀 빨리빨리 드릴 테니까, 피드백 빨리 드리니까요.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지금 재고가 굉장히 귀합니다. 컬러가 상관없으신 분만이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. 그래도 좀 살까 말까 하긴 하지만은.